할렐루야. 오늘 시간에 같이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 15장 22절 말씀부터 26절 말씀까지, 22절 말씀부터 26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읽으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작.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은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아멘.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도 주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주 안에서 품어주시고 또 하나를 허락하시사 이 새벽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말씀의 만나의 떡을 이 시간도 덧입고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이시요, 예수님이 성령님이시요, 능력이요, 치유, 지혜요, 능갑이요, 하나님 축복이오니 이 시간도 말씀의 은총과 축복과 기적과 치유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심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받는 우리의 자세가 중요한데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세로 경청하고 경청하면 신명기 28장 1절로 14절의 말씀의 축복이 그대로 이룰 줄 믿습니다. 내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내 소유가 복이 되며 너희 하는 모든 일이 주 안에서 다 형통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 그대로 이룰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 또 말씀을 읽을 때 화답해야 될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아멘입니다. 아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의미고요. 아멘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속에서 그대로 이룰 줄 믿습니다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또 아멘은 우리 마음의 기도의 소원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증거되고 또 선포될 때마다 입을 열어서 아멘으로 화답함으로 아멘의 은총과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반복이 능력입니다. 자, 지난 시간의 말씀은 지금 사실 15장은 계속해서 이 말씀이에요. 지금 안디옥 교회에 있었던 예루살렘 지역에서 보냄을 받지도 않고 자의적으로 이 자기네들이 내려와 가지고 지금 목회를 잘하고 있는 이 안디옥 교회에 들어와 가지고 자기네들이 강론하면서, 야, 지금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게 아니고 할례를 행해야지 구원받아. 그래, 예수도 믿어야 되는데 진짜는 할례를 행해야만이 구원을 받는 거야. 이렇게 율법주의적인 사고를 이 안디옥 교회의 전함으로 말미암아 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과 이 많은 분들이 이 혼란이 오게 돼요. 또 특별히 이것 때문에 바울과 이 바리새파 사람들 간의 논쟁이 심해지게 되니까 결국은 예루살렘 교회의 장로와 사도들에게 보내서 이것을 문의하게 되고, 결국은 지금 야고보 사도가 의장에 대해서 총회가 열리게 되고, 거기에 대해서 이 바울 사도의 이 손을 들어주는 이방인의 구원의 역사는 결국은 이미 선지서를, 아모스 선지서를 통해서 이미 이방인의 구원은 이미 예정된 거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구원받을 것이라고 이미 선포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해서 그래. 그것을 지금 통해서 야고보 사도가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증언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의 말씀을 통해서도 이것을 계속해서 그리고 난 다음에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이제는 이 결론을 내리는데 몇 가지를 너희가 첨에서 편지를 전하고 그곳에 이것을 전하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18절 이하의 말씀 중부터 이미 봤습니다마는 이것은 주의 말씀을 이미 선지자를 통해 주신 것이다. 그러면서 다만 몇 가지를 너희가 권면할 게 있다. 이것이 옳은 것 같은데 세 가지다. 너희가 우상의 더러운 것은 취하지 말아라. 그리고 음행하지 마라. 더 나아가서는 목매이고 피 있는 것을 너희가 먹지 말아야 될 것이다. 이것을 규정으로 하고 그들에게 이것은 금해야 될 것을 권면으로 하는 것이 옳을 것 같다. 편지를 써서 오는 것 같다라고 말하면서 이 안식일에 또 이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 이해를 해요. 이게 뭐냐면, 왜냐하면 안디옥 교회도 예루살렘 교회처럼 이제는 규모가 있고 조직이 다 되었거든요. 그래서 매 주일마다 매 시간마다 매 때마다 뭐예요? 모세 오경을 낭독하거든요. 그러니까 모세 오경 속에는 이 제사 규례가 다 들어있잖아요. 부정의 규례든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너에게 편지로 전해도 아마 저희들은 다 이해할 거야. 다 수용할 거야. 왜? 알고 있으니까. 모세 오경을 들었으니까. 라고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22절 말씀부터 읽으면서 같이 또 은혜를 나누기로 합니다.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이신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자, 지금 이제는 결론이 내렸어요. 그리고 편지까지 지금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어디로 결론을 내려서 이 바나바와 바울의 일행을 어디로 보내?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때 누구를 같이 보내냐면 바사바라는 유다와 실라를 보내더라 이 말입니다. 이 인도자라는 말이 뭐냐면 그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격이 지도자격.
지도자격. 특별히 32절 같은 경우에 보면은 32절에서 이분들의 그 위치를 말하고 있어요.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32절입니다. 시작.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들을 권하며 굳게 하고.
자, 지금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선지자라고 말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도자적인 격의 위치에 있는 이 선지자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는 유다와 실라를 지금 누구와 함께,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어디로? 안디옥 교회로 보내기로 결정을 내렸다 이 말이에요. 예, 이제는 동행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실라라는 말이 뭐예요? 실라는 히브리식 명입니다. 히브리식. 그래서 데살로니가 1장 2절에 보면 로마식으로는 뭐라고 표현해? 실루아노라고 그래요. 실루아노. 예, 이것은 결국 뭘 말하냐면 이 실라라는 사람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유대인이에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유대인. 특히 바울 사도가 2차 전도 여행을 떠날 때 누가 같이 갑니까? 실라와 실라를 데리고 가거든요. 이 실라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유대인이었다. 요건 점을 알고 있기 바랍니다. 자, 23절입니다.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문안하노라. 지금 예루살렘 교회 사도와 장로들이 문안 편지를 써가지고 바울 일행을 통하여 어디로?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지금 보낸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 편지 내용이 아마도 할례 문제일 것 같아요. 할례 이 내용이 보면은 그 안에 보면은 할례 문제입니다. 할례에 관한 여러 가지 갈등적인 요소가 있는 그 내용을 그들에게 전함으로 말미암아 할례가 구원의 문제가 이건 문제가 아니다. 이미 우리가 결정해서 이것은 통고를 하는 거예요. 이 각 교회에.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너희가 걸리지 말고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다. 너희 이방인들이 멍에가 되지 않아도 된다. 이것 때문에 근심하지 않고 이것 때문에 갈등 때문에 너희가 있지 않아도 된다 라는 그와 같은 내용을 이미 담은 거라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 지역에 안디옥이나 수리아나 길리기아 이 지역에는 특별히 이 편지 내용을 통해서 보더라도 이 문안 내용을 보더라도 개종자, 이방인 개종자가 많은 거예요. 이방인 개종자가. 그러니까 그 이방인 개종자에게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서 결정 내린 거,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이미 계획된 것이고, 그 다음에 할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부분들을 이미 결정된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자유롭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것을 지금 써서 보내겠다, 문안한다 이 말입니다. 자, 24절입니다. 24절에 들은즉 우리 가운데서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자, 이 내용이 무슨 말이냐면 15장 1절에 있는 내용이에요. 15장 1절에 있는 내용 한번 좀 들어보고 설명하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자, 지금 안디옥 교회 처음 문제를 발생시킨 어느 지역에서 왔다, 유대 사람들이 와서 어떤 사람들이 와서 이 사람이 누구냐면 예루살렘 쪽에서요 보내지도 않은 사람이에요. 파송을 안 한 거라고요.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사람들, 이 바리새파 사람들 중에서 자기네들끼리 이 안디옥 교회에 가가지고 지금 와가지고 지 문제를 야기시킨 거라 이 말입니다. 이것은 우리 지도도 없이라는 말은 우리 허락도 없이 자기들 마음대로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영적 신학의 삶 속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의도라도요, 자기 마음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항상 물어보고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 물어보고 또 교회 내에서는 목사님들한테 물어보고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꼭 하고 진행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허락도 없이 자기 마음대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삶 속에서도요, 예수님 하나님의 허락 없이 그냥 자기가 마음대로 이렇게 하는 경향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요한복음에도 5장 부분을 보면은 이런 부분도 실제적으로는 예수님도 요한복음 5장 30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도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하는가 보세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하고 계시다고 말씀하는가를 들어보세요. 30절입니다. 시작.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아멘. 자, 지금 예수님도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원래는 심판에 관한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 맘대로 안 한다. 나를 보내신 분의 뜻대로 내가 한다. 이것은 여러분, 예수님이 육으로 오신 그 모습은 우리가 어떻게 신앙의 삶 속에서 살아야 될 것을 가르쳐 주는 거라 그랬어요. 이렇게 이겨야 돼. 마태복음 4장부터 시작하는 게 세 가지 시험은 이런 시험이 너에게 올 거야. 영적 준비가 있어도 이런 시험이 올 거야. 그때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이기는 거야. 너희가 타협하지 말어. 거기에 주눅들지도 말고 거기에 미혹받지도 마라. 이렇게 말씀으로 단호하게 이겨야 돼. 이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또 기도하고 그 다음에 복음을 전파하고 가르치고 치유하는 모든 사역이 결국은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의 성도들이, 사도들이 그 일을 육으로 감당해낼 것을, 순종함으로 감당해낼 것을 친히 하나님이시지만 육으로 오셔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육이 영적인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들은요, 자기네들이 뭐 바리새파요, 그래도 자기 마음대로 가면 안 되는 겁니다. 예루살렘의 사도와 장로들의 허락하에서 지시하에 했어야 돼요. 그런데 자기 마음대로 간 사람들이더라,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래서 혼란을 야기시킨 거예요. 여러분, 자기 마음대로 하면요 꼭 혼란이 야기됩니다. 교회든 어떤 단체든 어떤 모임이든 꼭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늘 하나님께, 교회 안에서는 지도자에게 물어보고 하는 게 은혜로운 거다. 25절로 26절. 자, 25절로 26절은 한 절로 묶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해 없기 바랍니다. 25절과 26절은 한 절로 묶어져 있는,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랬어요. 자, 택한 사람이 누구요? 바나바야. 또 여기 사람을 택하여 그랬, 이 사람을 택한 사람이 누굽니까? 바사바, 유다와 실라를 얘기하는 거예요. 바사바, 유다와 실라를 택하여 누구하고? 바나바, 예수 이름을 위해서 생명을 아끼지 않은 누구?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만장일치로 결정해가지고 이제는 너에게 보내기로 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 입니다. 공식적으로 이것은 실제적으로 이렇게 공식적인 예루살렘 교회 선포는요, 사실 실제로 바울 사도가 앞으로 이방 2차, 3차 전도를 진행한다고 해서 상당히 큰 영향력과 자유를 주는 거예요. 왜? 누구도 여기에 대해서는 이 바울 사도의 증거하는 복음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할 수 없습니다. 왜? 예루살렘의 공세, 그러니까 공식 입장이, 그러니까 총회에서 아예 그냥 내려온 거예요. 결의돼서 내려온 거기 때문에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반문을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면요, 소아시아계에 보면은 꼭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요. 계속 율법주의자들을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문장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자, 우리는 특별히 기억할 것은 이방인에게 복음 증거는 하나님의 뜻이다. 또 하나는 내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내 맘대로 하면 안 된다. 내 맘대로 하면 안 된다. 하나님께 물어보고, 또 중요한 것은 교회 내에서는 목사, 지도자들에게, 목사님에게 물어보고 등등 물어보고 그 말에 의해서 지시를 받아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냥 내가 이 맘대로 되면 꼭 그렇게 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문제가 생기면요, 이게 잘 마무리되는 게 아니고요, 이게 증폭이 돼가지고 큰 문제로 야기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일을 위해서, 주의 이름을 위해서 나는 죽고 내가 아무리 그렇게 가고 싶어도 먼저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그런 믿음의 훈련입니다. 믿음의 훈련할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시해 주시고 능력 주시고 그 다음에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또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주님의 음성을 들으셨다면 오늘 나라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특별히 여러분 행복 만들기를 위해서, 여러분 각 가정과 사업장과 직장과 또 불편한 분들을 위해서 이 시간에 주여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은혜로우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바라바.